끄렁이 진짜 와.
천불이 나오면 천불이 진짜로. 아, 오긴데.
십팔 년 했습니다.
그건 엄마는 못 보고 아버지는 아니 게 시청자들이 모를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성장 과정이, 야 이거 차 치워.
예, 어머니 얼굴. 아, 예, 예.
성장 과정이 어떻게 된 거야? 성장 과정이.
어, 구십사 년도 유월 달에 모스크바에서 태어나서, 예.
모스크바 러시아잖아.
예, 맞습니다.
어, 어,
구십육 년도에 한국을 들어왔습니다. 동생이랑.
어, 올 형제가 어떻게 돼?
전 동생 하나 있습니다.
아, 아빠가 뭐 하시는 분이었어?
지금 아버지가 러시아 유학 갔다가 엄마를 만나서 연애를 해가지고 저하고 제 동생을 낳은 건데, 아버지가 좀 사고를 당하셔가지고 돌아가시고 하니까 엄마가 도망가시고, 그래서 저희 할머니가 저하고 제 동생을 데리고 한국으로 들어오게 된 거예요.
아, 러시아 유학 갔다가, 어, 어, 엄마는, 어, 오, 어, 아,
그래가지고 한국에서 유치원, 유치원 다니고 중학교를 들어가, 건대부중을 들어갔는데, 예, 사법, 그, 좀 나가던 학교죠.
음, 근데 무중, 음,
대학 부속 중학교인데, 거기에서 좀 일 학년까지는 생활을 순조로웠는데 이 학년 들어가니까 애들이 막 러시아 막 희귀, 혼혈 막 그런 몰려가지고 그때부터 방황이 시작됐습니다.
음, 아, 어, 음.
그냥. 제가 나가서 노숙 생활도 하고 막 옛날.
그러니까 할머니랑 컸는데 할머니가 형편이 갑자기 어려워진 건가?
네.
아,
원래는 구의동에서 좀 잘 나갔었죠.
할머니가, 아,
할아버지가 을지로 여기 옆, 옆에서 사업을 하셨는데 시멘트 그 대리점을 하셨는데 그게 망해가지고
아, 음,
그래가지고 막 좀 삐뚤어졌습니다. 동생도 열네 살 때부터 이래즘에 문신 막 따고 빵판도 하고 광주 상무지구에서 배달하고 있습니다.
음, 동생은, 동생은 지금 뭐해? 아, 지금?
예. 처음에 막 사고를 쳐가지고 그 감별소란 데를 갔습니다.
아, 감별소?
예, 예.
음,
안양에 있는 분류심사를 가가지고 절도, 오토바이 절도. 그래서 거기서 보호관찰을 받고 야간 외출 제한도 받고 그렇게 하다가 열아홉 살 때, 아, 열여덟 살이구나.
음,
그때 좀 큰 죄를 불을 질러가지고 뉴스에도 나왔습니다.
뭔지? 아,
다문화가정 연쇄 방화라고.
아,
그거 하다가 나와가지고 또 열심히 살려다가 이놈의 술 때문에 차를 훔쳐, 훔치려고 한 건 아닌데, 예.
아, 네가? 아,
주차, 주차, 주차되어 있는 차를 이렇게 문을 건드렸는데 열려가지고, 그때도 한겨울이었거든요.
어, 어,
이거보다 더 추웠는데 좀 들어가서 좀 쐬고 나가자.
어, 어, 어. 아, 추우니까?
예. 그 술김에.
아, 아, 술김에.
근데 시동을 걸어야지 히터가 나오지 않습니까?
어, 어, 어,
그래가지고 보조키로 시동을 걸었다가 뭘 건드렸는지 몰라도 악셀을 밟으니까 차가 나가서 벽에다 꼬라박고, 그래서 이제 눈 뜨니까 광진 경찰서에 수감돼가지고 그때 징역 팔 개월 받고, 예, 집행유예 유월도 있어서 일 년 이 개월 만기 찍고 나왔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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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아, 징역 팔 개월. 아, 만기.
예, 뚜껑을 열어가지고.
야, 니가 먹고 싶은 거 오늘 편하게 팍팍 먹어, 알았어?
예, 감사합니다, 형님.
그래, 그래.
야, 홍합도 감사합니다. 형님.
쌍뱀이, 쌍뱀, 쌍뱀이 정확히 운동 뭐, 뭐 어떻게 했어?
어, 저 그냥 복싱 좀 일 년 좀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길거리에서 많이 싸웠죠.
어, 어.
이제 이 동네에서.
아, 전적이 어떻게 돼?
오 승에서 구 패, 십 패 그 정도 했어요.
아, 오 승. 아, 많이 졌네?
예.
왜?
아, 병으로도 여기 기스 났지 않습니까?
아, 오징어, 와우.
오징어 숙회.
야, 이렇게 딱 이렇게 해야 이 열에서.
아, 예, 맞습니다. 예, 열기에서 딱 올라옵니다, 형님.
예, 여기에서 올라옵니다.
그러지, 그러지. 자, 우리 창이 많이 먹어라, 내 동생.
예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.
그래, 역시. 딱, 어, 이 새끼들이 보면 건달을 알아보는 거야.
어, 내가 너는 진짜, 야, 너는 진짜 모르는 사람 처음 보면 너 진짜 개 깡패야. 진짜 깡패야, 너는.
그건 깡패지. 형 쫄았어.
어, 진짜 형님?
오, 건달인 줄 알았어, 씹새끼가.
<laughs>
나는 어디 쌍나이트 파는 줄 알았어.
몰라 뵀냐? 우리 형을 몰라 뵀?
야, 이제, 이제부터 잘하면 돼.
예, 알겠습니다.
인사 박어.
딱 일어나서
야, 야, 건달 인사 줘줘. 딱 이렇게.
우리
야, 야.
그리고, 자, 아, 아니, 잠깐만.
형님 처음 뵙겠습니다. 권창입니다.
아니, 봐봐, 이 새끼야.
자, 창희부터, 자, 이쪽으로.
건달 인사 이렇게 하는 거야. 일로 와봐. 이렇게 서, 엄마.
그래.
다리 십일자로 벌려.
십일 자.
야, 허리 쫙 펴. 야, 손 약간 여 엉덩이 쪽으로. 그래서 쉬었습니까, 형님?
아, 역시.
인사 올리겠습니다, 형님.
그래.
삼십이 세 종무쌍뱀 정원진이랍니다, 형님.
아, 그래. 역시, 내 동생.
또 짱이봐, 한번 해봐.
안녕하십니까, 형님. 안동우 씨의 권창이 이십오 년 권창입니다.
이십오 세.
그래.
그렇지.
야, 역시. 자.
야, 넌 바로 마스터한다.